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부산 해운대 교통사고 최종적인 것은 법원에서 판단하겠죠. 뺑소니 중에 이 차 사고냐 아니면은 뇌전증으로 정신을 잃은 상태에서 일으킨 사고냐, 법원에서 여러 가지를 다각도로 검토해서 결론을 낼 텐데요. 뇌전증으로 인한 사고라 하더라도 본인 스스로를 관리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그런데 교통사고는 제일 무겁게 처벌하더라도 금고 오 년이에요. 금고는 징역형과 실질적으로 같아요. 교도소 들어가서 사는 겁니다. 가, 갇혀 사는 거예요. 징역은 들어가서 일을 하는 거고요. 일을 시킵니다. 금고는 일을 안 시켜요. 과실범이기 때문에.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기 때문에 나도 일할래요 해서 실질적으로 일을 한대요. 운동하듯이. 따라서 금고나 징역은 실질적인 차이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고가 금고 오 년이라 라고 얘기하면은 많은 분들은 그거 말도 안 돼. 약을 안 먹으면 위험하잖아. 그럼 사고 낼 수 있잖아. 그래서 사람이 죽었는데 그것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계세요. 하지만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과는 거리가 멉니다. 미필적 고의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번 사건에 있었어요. 내가 약을 안 먹으면 위험해질 수 있다. 그러다 운전하면 사고 낼 수 있다. 사고 내서 사람이 죽어도 좋다. 이런 마음으로 운전하면 미필적 고의한 살인이고요. 근데 그런 마음 먹었을까요? 뇌전증에 의한 사고라 하더라도 결론이 그렇게 나더라도 그런 마음으로 운전했을까요? 어, 내가 약을 깜빡했네. 아, 운전하면 위험한데? 근데 저기 조금만 가면 되니까 괜찮겠지. 어, 괜찮을 거야. 이런 마음으로 운전했겠죠. 운전하다가 사고 난 사람이 죽어도 좋다. 그렇게 운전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내가 위험을 알긴 알았는데 그렇게 되지는 않을 거야 라는 것은 인식 있는 과실이라고 합니다. 미필적 고의는 고의고요. 인식 있는 과실은 과실입니다. 따라서 이번 사고는 과실이죠. 과실에 의한 사고는 교통사고입니다. 따라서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세 명이나 사망했으니까 멀쩡하게 횡단보도 녹색불에 건너다가 날벼락 맞았죠. 묻지마 살인의 피해자와 다를 바가 없어요. 하지만 그러나 형사처벌에 있어서는 일부러가 아닌 실수, 순간적인 실수였기 때문에 이번 사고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의해서 최고 높게 처벌되더라도 금고 오 년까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